안녕하십니까. 주목TV 주성식입니다. 서울 이태원인가 하는 데에서 다시 코로나가 퍼지기 시작하고, 또 아까 이렇게 뉴스랑을 보니까 꼭 이태원 말고도 감염 경로를 정확하게 알 수 없는 그런 확진 사례도 나오고 그러는 모양이에요. 일이 만만치 않겠다는 느낌이 듭니다. 어제 말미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저는 이번에 코로나19 관련한 일이 그냥 우연히 생긴 사고가 아니라 누가 일부러 만든 사건이다. 그렇게 누차 말씀드린 바 있지만 어제 말미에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다시 그에 덧붙여서 시작은 어떤 의도를 갖고 시작해서 원하는 바를 일부 얻었고, 아니 일부가 아니라 기대했던 것보다 더 많이 확실하게 얻었을지 모르지만은 그 진행 과정은 결코 그 뜻대로 되지 않을 것이다. 세상 일이 그렇게 만만한 것 아니다 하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점점 그것이 맞아떨어지지 않나 그 생각이 듭니다. 제가 총선 직전, 그리고 총선 지나고 나서 바로 코로나가 재차 확산할 것이다 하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만은 어떤 방역의 실패나 그런 것 말고 정말 세상의 이치, 다른 말로 표현하자고 하면 어떤 보이지 않는 손, 그런 것 같은 것이 작용하지 않을 리 없다. 이렇게 큰 사안에 저는 이제 그런 어떤 믿음이라고 그럴까 확신 같은 것까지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확실히 말씀드립니다만 코로나19가 확산돼 가지고 나라가 망가지기를 바란다 하는 그런 생각은 하지, 그런 생각 하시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만은 제가 그런 뜻으로 이 코로나 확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건 아니다 하는 것은 제3 제 뜻과 의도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제 이 코로나 관련해서는 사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극히 제한되어 있지 않습니까? 눈에 보이지도 않는 어떤 그런 병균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완벽하게 막아낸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니까 최선을 다하는 건 있는 거죠. 뭐 국경 봉쇄부터. 근데 지금도 안 하고 있으니까 뭐라고 더 이상 뭐 말하는 것이 의미가 없습니다. 근데 그걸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은 사실이고 그렇더라도 한계는 있다 하는 것에는 공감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것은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가지고 이제 하는 수밖에 다른 방법이 없는 거고요. 지금 또 하나 문제되고 있는 것이 그 뭐 제1야당 소속이고 이번 총선에서는 낙선해가지고 그 이제 더 이상 그 좋은 자리를 찾을 수 없게 된 그분 한 분이 그 공천 과정에서부터 됐다 안 됐다 됐다 안 됐다 해가지고 난리였었죠. 그분이 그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하면서 빼도 박도 못할 그런 거라고 그랬다든가, 그 속된 말인데 하여간 그런 증거까지 확보를 했다. 그래가지고 공개랑 했죠. 그렇게 한 걸로 해가지고 지금 집권당에서는 말할 것도 없고 뭐 정신병자 같이 뭐라고 하는 것 같고, 또 자기 소속 당에서도 이렇게 근거도 없는 이야기를 한다냐, 우리하고는 상관없는 이야기다, 뭐 그런 식으로까지 이제 글을 들려고 하는 모양이에요. 저는 이제 그 사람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그 국회의원 뭐 하고 그 전에도 무슨 역할을 하고 그랬다고 그러는데 별로 관심 없는 그런 사안이고, 뭐 좀 관심을 갖게 된 게 지난번에 그 공천을 뭐 안 됐다 됐다 하는 그냥 그 과정에 아, 이런 사람이 있는 모양이구나, 참 희한하다. 그 당에 대해서도 참 이게 정상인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괴이하게 생각을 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제 그 사람이 이렇게 그 문제를 제기하고 나서서 이렇게 주장하는 바를 들어보고 그랬어요. 총선이 문제가 있다는 측면에서는 저하고 주장하는 바가 일맥상통하는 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좀 보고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자기 당에서도 거리를 두고 한다고 그런 것이 뭐냐 그러냐. 그러면 사람이 어떤 주장을 하려고 하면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자기가 내놨다고 그런 거 뭐 아주 확실한 증거라고 하는 거, 그것은 상대편, 그러니까 집권당, 그 사람이 부정선거를 한 주체라고 한 그 사람들이 얼마든지 무효화시켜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증거도 아니라는 거죠. 네?
어디 막 큰 사건이 벌어져가지고 난리가 쳐졌는데 거기 날아다니는 뭐 종이 한 조각 들고 와갖고 그것이 범행의 증거냐 하고 하는 것하고 크게 틀리지 않다는 겁니다. 그거 뭐 투표용지 몇 장 어디 굴러다니고 어쩌고 했다고 그런 걸로 해갖고 어디서 갖고 왔는지도 명확하지 않고 그러는데 그것이 어떻게 부정선거 근거가 되겠습니까? 부정선거가 확실하다 하더라도 이제 이런 건 있더만요. 어떤 그 사회학자인가 통계학자인가 한 분이 이렇게 각 투표구에서 사전투표하고 실제 투표하고 어떤 그 득표율 같은 것이 몇 군데가 거의 완전히 똑같았다. 이건 확률상 있을 수 없는 일이다 하는 주장 같은 건 일리가 있습니다. 왜? 우리가 확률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이 계속 축적되면 그건 거짓말이라는 말이니까요. 누구나 다 아는 거지 않습니까? 이건 정황 증거로 뚜렷하게 증명이 되는 겁니다. 꼭 우리가 비디오 찍어놓는다고 그래가지고 범행이 증명되는 건 아니잖아요. 비디오 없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는 어떤 우리 정치의 폐해가 단적으로 드러난 거다. 그 사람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그런 것이요. 일면은 그 사람도 피해자라고 그렇게 봅니다. 뭔가 좀 의혹이 있는데 이렇게 해보면 뭔가 되지 않을까 하는, 자기한테 뭔가 보탬이 되는 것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것이 쭉 쌓여가지고 저런 상황까지 갔다. 문제의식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도 공감한다니까요. 이건 다른 측면에서 그 문제점을 접근해야 한다. 다른 각도로 봐야 된다. 보다 더 넓은 시각으로 봐야 된다. 그런 측면을 놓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사람이. 제가 분명히 선거 당일 그날 저녁에 그 다음 날까지 해가지고 몇 차례에 걸쳐서 이번 21대 총선은 원천 무효다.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영상 보신 분은 기억을 하시겠습니다만은, 첫째, 재외국민이 투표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투표하기 싫어서 안 한 것이 아니라 그분들이 계시는 그 나라에서 투표장에 갈 수 있는 여건이 안 됐다는 거거든요. 이건 천재지변하고 같은 겁니다. 자기는 투표할 의사가 있었는데 투표장에 갈 수가 없어갖고 투표를 못했다. 이건 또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거죠. 예측이 아니라 명확한 일이었죠. 그때 당시에 4월 15일 당시에.
투표를 진행시키는 뭐 선거관리위원회는 말할 것도 없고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아는 이야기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런데도 강행했단 말입니다. 이건 국민의 가장 기본이 되는 권리, 기본권 중의 기본권, 참정권을 심각하게 침범하고 결정적으로 훼손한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또 우리나라에서 격리자들이 많았어요. 뭐 자가격리든 뭐 시설격리든. 그 사람들 뭐 투표하는 방법을 뭐 찾아가지고 시행한다 어떻게 하고 그랬는데 그 다음에 그 해당자가 몇 명인데 몇 명이 와서 투표를 했다 하는 것 같은 거 전혀 밝혀진 적이 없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어떤 사람이 그런 절차를 복잡한 과정, 그 귀찮은 일을 겪으면서 가서 투표하려고 하겠냐. 그 말씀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몇 사람이나 그 어려운 과정이나 복잡한 절차를 거쳐서 투표를 했는지 왜 그런 거 밝혀지지가 않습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또 선거 원천 무효를 충분히 주장할 수 있는 겁니다. 투표하고 싶은데 못할 상황이었으니까. 예? 다른 방법을 얼마든지 연구할 수 있었다는 거죠. 누구나 투표할 수 있는 그런 방법, 연기나 취소하고 우편 투표로 하는 나라도 있다고 내가 그 말까지 했으니까 그 방법이 안 나오면 연기해야 맞았고, 그런데 강행했지 않습니까? 또 하나, 우리나라에 하도 난리가 많다 보니까 예언자들이 많아요. 옛날부터 언제 난리가 벌어질 것이다, 어떤 소동이 벌어질 것이다 하는 그 뭐 비결서라고 한 거랑 많고 뭐 많습니다. 그런 거. 근데 그 사람들이 깜짝 놀래고 입을 닫을 만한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집권당 의석수를 정확하게 맞춰본 현인, 성인이라고 좀 있으면 안 할란가 모르겠어요. 그것이 우연한 일입니까? 네? 그냥 희망사항을 말했는데 그게 딱 맞아떨어진 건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연히 계속해서 겹쳐져 가지고 어떤 사안이 이루어지면 그것 자체가 허위라는 겁니다. 네? 우연이라는 것은 그렇게 계속 겹쳐져서 일어날 수가 없어서 우연이라고 그러는 거니까요.
제가 그것이 왜 그 말이 나왔을 거다 하는 거 그거 말씀드렸죠. 자, 제가 그 정치 관련한 이야기는 뭐 선거 무효를 주장하고 하면서 그걸 끝으로 뭐 계속 해봤자 같은 이야기라 반복할 수밖에 없으니까 제가 어디 가갖고 뒤져가지고 뭐 압수수색해갖고 새로운 증거를 찾아낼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 그리고 그런 게 필요가 없을 정도로 너무나 뚜렷한 정황이고 증거니까 더 이상 말씀드릴 필요가 없다고 하는데, 하도 말이 많고 설왕설래 하니까 뭐 제 이야기 지금 또 한다고 해도 누가 보겠습니까만은 근거를 남기기 위해서라도 제가 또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하자고 그러면 어제도 좀 잠깐 말씀드렸는데 또 있어요. 그 우연의 일치라고 그런 거. 12월 17일에 뭐 서울역에선가 어디선가 뭔 대책회의 했다고 그러는 거. 정체불명의 바이러스가 참고를 해가지고 중국에서 들어오는데 그것이 호흡기 관련 질환이다. 또 우연 아닙니까? 자기들은 그러죠. 우연히 뭔가 대비한다는 마음으로 회의를 했는데 그게 마저 떨어져 가지고 진단키트도 그렇게 신속하게 개발할 수 있었다. 우리나라가 그렇게 기술력이 뛰어나다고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들 제가 능력이 뛰어나다는 것을 인정하고 제가 누차 말씀드리는 거니까. 근다 그러면 그런 정도 실력이 있고 근다 그러면 진즉 백신도 만들어 불고 치료약도 만들어 불고 그랬어야겠죠. 약간 방식이나 틀리고 뭐 기술 수준에서는 차이가 난다고 그럴지 모르지만은 우연이라고 생각되지 않습니까? 그 180석하고 비슷한 똑같은, 그러니까 이런 정도로 선견지명이라고 할까, 선견지명이 아니면 정말로 하늘이 돕는다거나 해야 할까 하는 그런 일이 겹친다고 그런 것이 우리나라가 좀 있으면 정교일치국가, 신정국가가 되겠어요. 그 몇 명 있지 않습니까? 숫자가 얼마나 된지는 뭐 10만 명도 안 된다고는 그러던데 찬송가 부르면서 뭔 일을 해도 좋다, 우리가 밀어주면 하고 하는다고 그런 패거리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 몇 명만 있으면 얼마든지 하겠지 않습니까? 모든 일을 해도 괜찮다. 예? 그래갖고 그것이 전부 대세이고 우리가 하고 있는 여론같이 그렇게 돼버리잖아요.
자, 뭐 하자고 그러면 정말 많습니다만은 마스크만 해도 뭐 지금은 좀 사기도 수월해지고 한 번 살 때에 뭐 세 장을 살 수 있고 금다고 어쩌고 그러는데 아직도 주민등록증 안 갖고 가면 안 되고 증명이요. 해당된 날에만 가야 되고 하는 그런 통제가 계속되고 있으니까 중국의 어마어마한 양이 작년까지는 정말로 흔적도 안 남을 정도로 조그만 양이 나갔다가 갑자기 뭐 몇억 달러어치가 중국으로 수출이 됐다 하는 거, 그런 거 의혹을 말하자고 뭐 한도가 또 없죠. 가장 큰 거 자기들도 지금도 행하고 있는 거니까 뭐 가짜 뉴스라고 할 수도 없는 거, 국경 봉쇄하지 않는 거, 그것 자체가 어마어마한 적게 말하면 부정선거. 근데 이제 선거 자체에 뭐 투표 그런 것에 개입하고 그런 건 아니니까 부정선거 아니라고 할지 모르지만은 원천적인 의미에서는 부정선거가 확실한 겁니다. 자기들한테만 이로운 조건을 그렇게 만들어냈고 그걸 사람들한테 강요했고 온갖 우리나라 언론 동원해가지고 뭐 반대편인 것 같이 어찌 하면서도 외신에서 극히 일부 다루는 방역 성공 사례다 하는 이야기, 우리야 먹고 우리야 먹고 우리야 먹고 그렇게 갖고 사람들 눈과 입과 귀를 가린 것 아닙니까? 그 선거가 부정선거 아니고 원천 무효 아니면 어떤 것이 문제되는 선거겠습니까? 미국에서 그 뭔 이거 투표 조작이고 사전투표 문제 있다고 해갖고 했다고 그러면 뭐 대학 교수한테 그 훌륭한 언론에서 뭔 또 질의까지 해가지고 뭐 팩트체크니 해갖고 나오고 어쩌고 그런 거 봤더만요. 그걸 국어 제대로 이해할 줄 아는 사람이 지기들한테 이로운 이야기가 다시 한번 좀 살펴보라고 그러세요. 그 교수가 그거 틀렸다고 했습니까? 자기가 주장한 것이 틀렸다고 했냐고요. 저는 작년에 그 무슨 고위공직자 청문회 그 과정에 글을 쓰면서 그랬습니다. 얘들이 쩌래도 출세하는 모양이구나. 이 사회에서 잘 살 수 있는 모양이구나. 했다가 좀 있으면 쩌래야, 쩌래게 사기쳐야, 더러운 짓 해야, 후한무치해야 잘 산갑다. 그렇게 생각할 거라고요. 이제 이렇게 될 겁니다. 우리나라. 아, 저렇게 밀어내야. 국어도 제대로 이해를 못해야. 응?
영어는 말할 것 없이 국어도 제대로 이해를 못해야, 제대로 쓸 줄도 몰라야, 그래야 잘 산갑구나. 그렇게 생각하게 될 겁니다. 제가 누차 강조하지만 그 사람들은 그걸 노릴 거예요. 왜? 왜? 그런 소리 입이 달아지게 한 사람들, 지기 새끼들 어떻게 하고 있는가 봐보세요. 예? 자칭 진보라고 하고 뭐 교육 평등이 어쩌고 한 것들, 지기 새끼들 어디가 있는가 봐보라고요. 지금 어디서 공부하고 있는지. 참 입에 올리기도 부끄러운 이야기입니다. 부끄러운 이야기. 다른 것 없이 정말 부끄러운 이야기예요. 그래갖고 학생들한테나 뭔 학부형들한테나 우리 시민들한테 정의가 강물같이 흐르고 자유가 어찌고 민주가 어찌고, 혹시 또 논점에서 벗어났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다 일맥상통한 것이지 않겠습니까? 세상 일이. 제발 이 나라 좀 잘 좀 되면 좋겠습니다. 잘 되리라고 생각하고요. 바람이 그치질 않네요. 밖에 다녀보면 좀 부드럽게 정말 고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루만지는 듯이 쓰다듬는 듯이 껴안는 듯이 그렇게 불다가 갑작스럽게 몸이 휘청거릴 정도로 강한 바람이 불고 하는 것이 정말 뭔가 변고가 있으려나 하는 생각이 들고 그렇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가 감당할 만한 그런 변화이기를 간절히 기원하고요. 혹시라도 이 영상 보신 분 계신다면 건강 잘 살피시고 댁내 두루 무사 평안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목TV 주성식이었습니다.